너 오늘 엄마 안 왔어? 우리 엄만데. 언니인 줄 알았잖아.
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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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
뻐. 저 엄마는 좀 젊어 보이네? 이런 얘기 솔직히 하잖아요, 솔직히.
하잖아, 하잖아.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있는 그거! 머릿속에 한창 고민하고 막 끙끙 혼자 앓고 있는 그거에 대해서 저희가 순위를 딱 정해가지고 일목요연하게 알려드리는 저는 남자 순정,
전 여자 남매예요. 저는 순이.
저는 정입니다. 아니 순희씨, 우리가 한 해가 시작된 지 엊그저께 같은데 벌써 1월달 지나갔고요. 지금 2월이에요.
아, 그러니까요. 제가 진짜 1월 1일 딱 됐을 때 올해는 이것도 이뤄주시고요, 저것도 이뤄주시고요 이러면서 소원을 빌었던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laughs> 자, 근데 아직 봄이 된 건 아니잖아요. 이 2월달이 참 애매하면서도 정말 중요한 행사들이 있어요. 졸업식! 졸업식이 끝나고 이제 거의 뭐 2월 말이자 3월 초죠. 입학식이 바로 이어진단 말이지.
맞아요.
근데 이게 참 졸업식이 그래. 우리 아이들이 주인공이긴 하지. 근데 이제 학부모들이 빠질 수가 없잖아요. 가야 하잖아요.
맞아요.
사진도 찍어야 되고 선생님한테 인사도 드려야 되고. 근데 그 전에 저희가 나름 전문가분을 오늘의 순위로 초빙을 한번 해봤어요.
네. 저는 2019년에 미스코리아 대회에서 대전 충남 미를 수상했던 윤라엘이고요. 오늘의 순위로 함께하게 됐습니다.
그럼 그 이후로 이제 뭐 패션업계 이렇게 종사를 했던 거예요?
모델 일도 많이 했기 때문에 패션에 대해서는 나름 조금 안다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
예. 저는 미예요.
미.
충남미.
미.
아무튼 이렇게 전문가분을 모시고 오늘 여러분들이 그렇게 애매하게 생각하는 졸업식, 입학식 룩에 대해서 저희가 3위부터 1위까지 각각 다른 분위기로 저희가 확실하게 골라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3위 보시죠. 자, 3위는 바로 로맨틱 룩입니다.
와우.
로맨틱이라는 단어부터가 사랑스러워.
러블리해요. 솔직하게 학교에서 엄마들끼리 모이면 저 엄마 뭐 입었네 오늘?
학부모 모임 꼭 그래.
저 엄마는 좀 젊어 보이네? 이런 얘기 솔직히 하잖아요, 솔직히.
하잖아, 하잖아. 나중에 뒤에서 톡으로 하잖아.
그러니까 소녀 같으면서도 그렇다고 너무 어려 보이지 않게 약간 격식 차리면서도 요런 느낌이 필요한데 요게 바로 지금 보여드리는 3위가 아닐까 싶은데요. 아무래도 정석 중에 정석이 뭔가 이 베이지 톤이나 핑크 톤의 좀 밝은 톤의 코트가 아닐까 싶습니다.
아, 그렇죠. 전반적인 그 컬러 있죠.
네.
요걸로 약간 피부톤을 조금 살려주면서 그 밝은 컬러에서 전해지는 그 아우라. 요게 진짜 예쁜 거예요.
그쵸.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또 그 행사 하나 때문에 옷을 또 사기도 좀 부담스러워요.
그렇지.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순정 꿀팁 가겠습니다.
바로 집에 있는 그 단정하고 뭔가 무난한 그 원피스 있잖아요.
네.
거기에다가 트위드 자켓 그거 하나 딱 걸쳐주면 요거 하나로 포인트가 되거든요.
아, 좋죠.
이 트위드만의 요 패턴에서 나오는 이 고급스러움과 이 다채로움과 이 러블리함이 이 전체적인 무드를 만들어줍니다.
<laughs> 네. 아니, 그리고 지금 순희 씨가 말씀드린 꿀팁도 너무 좋은데 어쩔 수가 없다. 그래가지고 나는 기존의 커트를 좀 어두운 컬러 어쩔 수 없이 입을 수밖에 없다. 그런 분들도 괜찮습니다. 이너의 원피스나 그 안쪽에 블라우스 같은 거를 조금 밝은 컬러 있죠.
오.
아니면 약간 프릴이 있다거나 좀 이렇게 작은 리본. 제가 정해드릴게요.
네.
손바닥보다 작은 리본은 괜찮아요.
오케이, 손바닥.
요 정도는 입어주면은 조금 이렇게 로맨틱한 느낌이 날 수가 있죠.
이제는 막 예전처럼 학부모님들이 너무 점잖아야 되고 격식 차려야 되고 또 이런 시대가 아니잖아요.
아유,
그러니까 좀 딱 갔을 때 친구들이 너 오늘 엄마 안 왔어? 이랬는데 우리 엄마인데? 언니인 줄 알았잖아! 이런 느낌.
야, 네.
딱 그런 얘기 들을 수 있도록 소녀 감성 넘치는 요렇게 한번 입고 가보시죠. 자, 2위.
2위
두둥. 바로 시크룩.
시크.
근데 정희님,
네.
그런 거 아세요? 그 여자들 중에 되게 막 뭔가 아기자기하고 막 너무 여성스럽고 이러면 아 너무 간질간질해 나 싫어 못 박혀 이런 사람 되게 많은 거 아시죠?
나도 지금 못 견딜 것 같아.
<laughs>
정말 그런 아기자기 뭐 공주공주, 여자 여자 이런 거 절대 안 입는 분들이 은근 많더라고요.
저희 엄마만 해도 깔끔한 것만 입겠다 이러시거든요.
아, 그러니까 딱 떨어지는 그런 시크한 룩, 뭔가 커리어 우먼? 그 세련된 그 신도시 엄마 같은 느낌?
오,
이런 모습이 확 상상이 되는데 지금 머릿속에.
맞아요. 응? 시크의 정석이라고 하면 이 모노톤의 이너에다가 자켓 하나 툭 걸쳐주는 느낌, 혹은 뭔가 위아래 세트 세트 딱 맞춰가지고 입어주는 느낌, 요런 게 정석이라고 할 수 있죠.
여러분 여기서 다시 순정 꿀팁 또 나갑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시크룩을 입었어. 근데 시크룩 자체가 이게 컬러 자체가 조금 어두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반적으로 좀 단조로운 느낌이 될 수가 있어. 특히나 그렇게 어두운 컬러, 단조로운 룩으로 해가지고 겨울철에 여러 겹을 겹쳐 있다 보면은 이게 뭔가 비슷한 컬러가 합쳐지면서 체형 자체가 더 부해지거든.
오. 그죠.
자, 그래가지고 저희가 순정 팁을 드리자면은 자켓의 컬러와 그리고 이너를 대비되게 입으세요.
응? 응? 아, 대비되게.
그러면은 전반적으로 약간 슬림하게 보일 수밖에 없는 게 이 아우터의 라인과 이너의 라인이 딱 경계가 생기거든.
응. 응? 와우.
그러면서 시선 자체가 약간 이렇게 분산이 된다고 해야 될까? 딱 좋습니다.
아니면 그 외투 자체에서 실루엣을 만들어주는 방법도 있어요.
뭐 어떤 거야? 뭘 찝어?
그 여자들 옷 보면 벨트 달린 자켓이 되게 많거든요. 벨트 달린 자켓이나 코트로 라인감 한번 싹 살려주는 것도 좋고요. 만약 난 그런 옷이 없어요 하시는 분들은 집에 하나쯤은 있는 그 벨트, 그걸로 자켓이나 코트 위에 한번 싹 둘러주면서 허리 라인 강조 싹 해주면요. 몸의 전체 라인 드러나면서 요것도 또 어마어마합니다.
거기다가 또 막 꿀팁 경쟁 붙었어.
<laughs> 경쟁.
제가 드리는 순정 꿀팁. 스카프.
스카프.
사실상 한 20대, 30대 젊은 여성분들은요, 이 스카프의 깊이를 몰라.
맞아요.
그 맛을 모른다고.
맞아요.
근데 30대 후반, 40대, 50대, 60대 분들은요, 약간 우리는 그레이스 하잖아.
와우.
우아, 우아.
우와.
그래가지고 약간 자칫 밋밋해 볼 수 있는 그런 세미 정장 룩에다가 스카프를 딱 걸쳐주는 거지.
오? 와우.
이거 자체가 뭔가 우아하면서도 스카프의 패턴이 좀 화려하니까 컬러 포인트도 되고, 요 꿀팁 꼭 기억하십시오.
네.
저희가 정말 고심 끝에 골랐습니다. 대망의 1위!
1위.
바로 럭셔리 룩.
와우.
이게 뭔가 럭셔리라고 하니까 왠지 막 이렇게 휘가 물 것 같은데 막 빛나는 거 있잖아.
저희가 그런 거 준비하지 않았죠. 럭셔리 하면요, 너무 막 번쩍번쩍하고 그런 거 말고 전체적으로 우아하면서 굉장히 gorgeous하고 그런 느낌으로 준비했습니다. H라인. H라인 드레스가 아무래도 이 럭셔리의 대명사가 아닐까 싶은데 전체적으로 라인감 싹 한번 살려주면서 뭔가 격식 있으면서 이 깔끔한 느낌이 H라인만한 게 없는 것 같아요.
이거는 뭐 졸업식에서 끝내면 안 될 것 같아요. 최소한 이게 스테이크 정도 썰어주고 와인 좀 이렇게 병째로 시켜주고 약간 이 H라인 드레스 셔링이 아무리 들어가도 조금 부담스럽다. 그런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네.
자, 그런 분들을 위한, 조금 낯을 가리는 분들을 위한 꿀팁도 들어갑니다. 기본적으로 원피스 약간 그 베이스 컬러를 약간 다운되게 잡으세요. 그러면 약간 차분해 보이고 고급스러워 보이니까.
오. 오.
자, 근데 포인트로 버튼 라인이 들어가요.
오. 아, 버튼.
버튼 라인. 그러면은 특히나 이 센터 라인에 버튼이 쫙 들어가잖아요. 그러면은 뭔가 이렇게 아예 퉁자로 떨어지는 컬러감을 분할을 시켜주잖아요. 시선이 딱 잡히면서 뭔가 분산이 돼서 뭔가 날씬해 보이는 느낌이 있다는 거죠.
오.
자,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럭셔리지 않습니까? 끝판왕이 있습니다.
끝판왕.
그게 부들부들 복실복실. 참 이거는 나이대를 안 가릴 것 같아요. Fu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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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ur.
뻐.
진짜 이 퍼를 걸쳐주면은 럭셔리함이 뭐 10배가 뭐야.
100배, 1000배가 늘어난다니까요.
그럼요.
그리고 아, 저 집 엄마, 이번에 뭐 저기 경매하는 게 잘 돼가지고 뭐 이런 얘기 나올 수 있는 게 이게 퍼거든.
어머, 맞아요.
그만큼 럭셔리의 끝판왕인데 아, 뭐랄까, 저는 퍼도 약간 좀 그 고르는 포인트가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이 퍼도 뭔가 잘못 고르면 너무 막 이렇게 막 부해 보이고 너무 오버하는 것 같아서 그 느낌 아시죠?
복부인.
그거 좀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약간 베스트 형태의 퍼를 딱 입어주시고 코트랑 같이 레이어드 해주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어떠셨습니까, 순희 씨? 오늘 저희가 추천드리는 룩 중에서 아, 요건 내 개인적인 스타일이다.
아무래도 1등인 럭셔리.
아,
럭셔리가 제 스타일이에요.
그래요. 뭐 로맨틱하니 뭐 커리어 우먼이니 다 필요 없어.
다 필요 없어.
있어 보이는 게 짱이야.
짱이야.
자, 오늘 우리 순희 씨와 특별히 전문가를 모셔가지고 오늘 여러분들의 그 졸업식 룩, 입학식 룩 한번 골라드려봤습니다.
네. 네.
근데 사실 그 졸업식이 평생 가잖아요. 그 행복의 순간들 쫙 찍어주고 그런 순간들이 계속 모이면은 내 인생 자체가 행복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오늘의 순정남매 여기서 마치도록 할 거고요. 맞다. 우리 그 부탁드릴 거 있어. 빨리 빨리. 간절하게 간절하게.
저희 좋아요, 구독 부탁합니다.
부탁드려요.